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에 의심이 없었던 것은 지속적으로 들었던 친밀한 주님의 음성이었기 때문이다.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이후 몇 차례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. 오늘 두려워하지 말라는 음성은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 밤에 주께서 환상 중에 말씀하셨던 때를 기억나게 한다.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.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 십 절. 바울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사랑 가득한 주님의 음성을 오늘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다시 듣는다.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은혜는 무엇인가? 광풍의 한 복판에서 내 곁에 계셔서 말씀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이다. 스무 살 금요 철야 예배를 드리던 기도 시간에 들려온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주님의 음성 앞에 얼마나 울었던가. 바울은 고백한다. 여러분이여 안심하라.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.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. 하나님, 저는 하나님께 속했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믿습니다.